PE 라인은 인장력이 강하기 때문에 잘 늘어나지가 않죠. 그래서 대부분 중간에 연결한 쇼크 리더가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터지게 돼버리면 또 단점도 많죠. 대물뱅이돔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중간 원줄을 달게 되는데요. 0.85 이상 사용하시고요. 중간 원줄은 7m 이상만 달면 됩니다. 2호 또는 1.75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아래 목줄은 1.5에서 2호 사이를 사용하셔도 목줄이 나가는 그런 어느 정도의 결과물을 얻었으니까요. 이렇게 PE조법을 적극 활용하면 내 채비를 건질 수가 있는 매우 큰 장점이 있으니까요. 요즘 벵에돔 낚시 자체가 예민하기도 하고요. 줄도 가늘어야 되고 목줄도 얇아야 되고 바늘도 작아야 되는데 이놈 부시리들이 이 얇은 목줄, 원줄을 그냥 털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부시리에 유실되지 않으려면 PE 라인을 쓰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1.35 또는 1.5의 원줄은요, 알부시리 하나만 걸리더라도 원줄의 인장력이 모두 다하기 때문에 나일론의 원줄의 수명이 바로 끝나버리는 최악의 상황이 오고 맙니다. 그래서 PE 라인을 쓰게 된 거죠. 원줄이 차라리 강하고, 예를 들면 2호, 2.5 강하고 목줄을 직결할 적에 얇은 목줄을 대버리면 목줄만 털어져 나가는데 바람과 조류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얇은 나일론 원줄을 사용하게 되면 그냥 원줄이 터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